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나는 팔자주름 진짜 짙어가지고 이거 한번 해봤는데 진짜 효과가 없던데? 얼굴 형태학적 특성 때문에 팔자주름이 정말 짙어 보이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제 개인적인 고민이기도 해요. 눈은 처지고 팔자주름은 도드라지고, 웃으면 어, 얼굴은 되게 밝아 보이는데 뭔가 이렇게 사람이 기운 없어 보이고, 이런 거를 어떻게 좀 개선을 시킬 수 있냐, 어떤 경우에 실리프팅을 해야 되고 어떤 경우에 다양한 장비를 이용해서 하는 리프팅을 해야 되냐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구독, 좋아요. 첫 번째로 이야기 드릴 내용은 팔자주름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어? 저 사람 뭔가 이렇게 나이 들어 보였지? 생각하는 거에 가장 큰 영역을 차지하는 게 제가 볼 땐 팔자주름인 것 같아요. 팔자주름은 말 그대로 이쪽 부분에 주름이 지는 건데, 이쪽 코 아래쪽 이쪽 부분에 살이 꺼져서 생기는 것뿐만 아니라 눈 밑에 있는 살들이 밑으로 처지면서 이게 이렇게 내려가겠죠. 이렇게 처지면서 이쪽 팔자 부분이 접히고 뭔가 음영이 지는 것처럼 보이는 기전이 있고, 실제로 이쪽 팔자 부분에 살이 꺼져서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팔자주름을 개선하기 위해 여기에 필러를 넣으면 되겠다 라고 생각해서 여기만 필러를 주구장창 놓게 되면 결과가 안 좋을 수 있어요. 이쪽 부분을 보강한다고 필러를 계속 올-, 써주잖아요. 그럼 여기만 이렇게 튀어나와서 원숭이처럼 될 수가 있어요. 거울 보고 한번 봐보세요. 거울 보고 자기 볼을 이런 식으로 올려보세요. 살짝만 올려줘도 팔자주름이 쫙 펴지는 거를 경험할 수 있어요. 그 얘기는 다시 반대로 말하면 이쪽 부분을 올려주게 되면 팔자주름이 개선이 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아, 그러면 이쪽 부분을 올려주면 되겠구나. 그러면 팔자주름이 자연스럽게 개선되겠구나. 맞아요. 그게 정답이에요. 팔자주름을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는 볼 쪽, 이쪽 살을 올려주면, 리프팅을 해주면 팔자주름은 자연스럽게 개선이 될 수가 있고 훨씬 더 어려 보일 수가 있죠. 써마지, 울세라, 슈링크, 인모드, 브이로 등등 이런 장비를 사용한 리프팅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팔자주름이 펴질 수가 있다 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근데 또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나는 팔자주름 진짜 짙어가지고 이거 한번 해봤는데 진짜 효과가 없던데? 얼굴 형태학적 특성 때문에 팔자주름이 정말 짙어 보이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여기 녹는 실을 한 가닥 한 가닥 어, 묻어놓는 어, 방법을 많이 써요. 실은 실인데 실을 넣고 당기는 게 아니고 실이 녹으면서 새살의 형성이 촉진이 되거든요. 녹으면서 이쪽 벽이 강화가 돼요. 그러면 리프팅되는 효과도 있어서 팔자주름을 개선하는데 어, 많이 큰 도움을 주는 시술이라고 저는 이야기 드릴게요. 그래서 필러를 넣게 되면 즉각적인 효과가 있고, 뭐 리프팅 장비를 이용한 다양한 리프팅 초반에 드라마틱한 효과를 주는 경우도 있겠지만 시간이 갈수록 점점점 좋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필러랑 어, 리프팅 장비를 동시에 이용하게 되면 좀 더 드라마틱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 이거는 어, 시술자마다 조금씩 노하우가 다르거든요. 주치의의 의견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뭔가 얼굴이 피곤해 보이고 처졌어.
이거를 좀 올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확 당겨버리면 드라마틱한 효과는 줄 수 있겠지만 이게 살짝 초반에 어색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어색함을 싫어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실보다는 다양한 장비를 이용한 리프팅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어딘지 모르게 뭔가 생기 없고 처진 느낌이야. 근데 딱히 어디가 처져 있는지는 알 수는 없어. 아, 애매해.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차라리 실보다는 리프팅 장비를 이용한 리프팅을 추천을 드려요. 대표적으로 뭔가 이렇게 얼굴에 칙칙하고 생기가 없고 자기는 컨디션 너무나 백 퍼센트고 괜찮은데 상대방이 볼 때 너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냐, 너 왜 이렇게 요즘 얼굴에 힘이 없어 라고 이야기를 많이 들으시는 분들은 써마지를 하시면 회복력이 아직까지 왕성한 삼십, 사십 대 회복력이 아직 왕성한 단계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써마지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써마지 같은 경우에는 자주 할 필요도 없고 일 년에 한 번 정도만 해도 굉장히 적당하기 때문에, 물론 비용은 조금 어, 비쌀 수는 있겠지만 일 년에 한 번 요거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 아 근데 그렇지만 아, 써마지는 너무 좀 비싼 것 같아요. 써마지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만 원 정도 돈이, 이백만 원 그 이상 돈이 들을 수가 있어서 이건 너무 비싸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브이로 리프팅, 뭐 인모드 리프팅, 다양한 장비를 이용한 리프팅 장비들이 있어요. 피부가 축축 처져 있으신 분들은 이중턱이나 뭐 다양한 트러블들도 굉장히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 진짜 사람마다 달라. 진짜 사람마다 달라요. 사람 성격 따라 다르고 성향 따라 다르고 사람의 얼굴형 따라 달라요. 실이 좋냐 장비가 좋냐. 뭔가 드라마틱하고 한 일, 이 주 정도 있으신 분들은 실을 하시는 게 좋아요. 제일 드라마틱하거든요. 이게 실은 실리프팅을 잘못하게 될 경우에는 나이에 비해서 특정 부분만 뺑뺑해진 여지가 있어요. 이런 분들을 보게 되면 뭔가 뺑뺑한데 뭔가 어색해. 나이에 비해서 뭔가 어색하게 당겨진 것 같은 느낌인 이런 경우들이 간혹 가다가 생기거든요. 너무나 무분별하게 바짝바짝 당기다 보면 어색한 결과를 초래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지만 이와는 반대로 장비를 이용한 어, 리프팅의 경우는 그런 어색한 거는 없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리프팅이 될 수는 있지만 실보다는 처음에 드라마틱한 효과는 그렇게 있지는 않아요. 팔자주름은 장비보다는 저는 실을 더 추천을 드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실리프팅의 부작용 중 하나가 dimple 현상이 있어요. 실을 무분별하게 바짝 당기다 보면 들어가는 부작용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러한 부작용들은 시간 지나면 좋아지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시간을 두고 어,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여러분들 또 이걸 또 보다가 궁금해 하시는 경우, 그러면 가성비 좋은 게 뭐냐? 가성비 면에서 가장 좋은 거는 저는 슈링크나 슈링크 유니버스 뭐 요렇게 요새 많이 나오는데, 근데 슈링크의 경우에는 의외로 좀 통증이 좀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어, 초음파를 이용한 리프팅 중에 통증이 좀 덜한 거를 찾는다면 가성비적인 면도 있지만 살짝 뭐 효과를 조금 더 보고 싶다 이러면은 어, 브이로 리프팅 장비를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브이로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초음파를 이용한 어, 디바이스도 있지만 고주파를 이용한 장비도 거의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V로 리프팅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정리를 해보자면 실이 좋은지 장비가 좋은지 이거는 얼굴형 따라 다르고, 한꺼번에 드라마틱한 걸 원한다 그러면 실을 하시는 게 좋고요. 시술하는 사람에 따라 숙련도에 따라서 부작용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유념을 해주시고, 장비를 이용한 리프팅 장비는 실보다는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은은하게 나오는 효과가 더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 둘 중에 하나 어떤, 어떤 게 좋은지 경중을 따져서 또는 여러분들의 얼굴형에 따라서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더 궁금한 거나 이런 거 있으면 직접 병원에 찾아오셔도 되시고, 아니면 댓글 달아주시면 시간이 허락하는 한 제가 댓글을 달아드릴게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중요한 일이 있대요. 중요한 일이 언제세요? 저 다음 주 토요일인데요. 리프팅을 하고 싶다. 근데 열흘 남았네요. 이러면 해드릴 게 없어요. 항상 계획을 세워서 어, 언제쯤 뭔가 이렇게 중요한 행사가 있으면 적어도 한 달 전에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보통 인모드나 슈링크, 브이로 이런 경우에 이런 장비들을 이용한 리프팅은 어, 보통 한 달에 한 번씩 세 번 정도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보통 두세 달 전에 와서 하는 게 좋아요. 임박해서 오시면은 해드릴 것도 해드릴 게 없어요. 임박해서 아유 저 돈, 저 돈 다 드릴 수 있어요 라고 해도 저는 칼같이 끊습니다. 안 됩니다. 저는 왜냐면 전 T거든요.